Ready, action! 안녕하세요. 우리는 해피 오니입니다. 와, 오늘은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퍼즐 놀이 가방을 가지고 놀아봐요. 캐리 언니가 퍼즐 속에 들어가 있네요. 퍼즐은 처음 찍어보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비닐 한번 제거해볼까요? 자, 비닐 다 뜯었고요. 뒷면을 한번 볼까요? 5종류의 퍼즐이 들어있네요. 1단계는 10조각, 2단계는 15조각, 3단계는 18조각, 4단계는 24조각, 마지막 5단계는 35조각. 갈수록 엄청 많아지네요. 일단 1단계부터 도전해 보겠습니다. 내용물 보여드릴게요. 이게 1단계 10조각이고요. 이게 2단계 15조각, 3단계 18조각, 4단계 24조각, 마지막 5단계 35조각. 여기 뒷면에 하면요 그리는 게 다 있어요. 빠밤. 뒷면엔 자유롭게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돼 있어요. K 언니 세스 짱! 우선 퍼즐부터 맞춰볼게요. 자, 1단계 10조각 만들기부터 도전! 얼른 예쁜 캐리 언니 보고 싶네요. 스타트! 와, 드디어 예쁜 캐리 언니 얼굴이 나왔어요. 근데 글자가 안 나왔어요. 1단계 성공! 10조각은 정말 쉽네요. 자, 이제 2단계에 도전하러 가볼까요? 자, 이번엔 2단계에 도전하겠습니다. 엎어볼게요. 야! 마구 섞어주겠습니다. 판 들어오세요. 제가 다 맞춰주겠습니다. 스타트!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이제 완성해줄까요? 거의 다 완성돼 가는데요. 캐리 언니 얼굴이 나왔고요. 꼬마 캐리, 야! 마지막 2단계도 성공! 3단계 도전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3단계 도전하겠습니다. 스타트! 점점 조각수가 많아지네요. 하지만 캐리 언니 보려면 얼른 완성시켜야 되겠죠? 캐리 언니 완성! 마지막 K, 캐빈 얼굴 완성! 3단계도 통과! 이번엔 4단계 얼른 만들어볼게요. 5개 남았네요. 이제 3개. 이제 마지막 1개. 4단계도 완성! 그림이 너무 예쁘네요. 자, 이제 마지막 5단계 도전! 우와, 5개 남았어요. 5단계도 성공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이제 4개, 3개, 2개, 1개! 마지막 5단계도 완성! 1단계부터 5단계까지 모두 다 완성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어렵지 않았어요. 퍼즐마다 K 언니가 나와서 좋네요. 오늘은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 퍼즐 놀이 가방을 가지고 놀아봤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꾹꾹꾹. 안녕. Happy Onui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